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아니.
너 요즘 친구들이랑 연락 잘해?
아니, 솔직히 말해서 거의 안 해. 혼자 있는 게 더 편하더라.
진짜? 난 아직도 매주 모임 나가는데. 사람 만나야 기운도 나고 좋잖아.
글쎄, 난 오히려 만날수록 더 지치더라고. 혼자만의 시간이 훨씬 좋아.
그럼 나이 들어서도 그렇게 살 거야? 친구도 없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친구들과의 관계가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으신가요? 사실 이런 이야기는 이제 낯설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유명 배우부터 일반 사람들까지 혼자가 더 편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곤 합니다. 심지어 최근 발표된 연구에서도 나이가 들수록 소수의 관계만 유지하거나 아예 친구 관계를 정리한 사람들이 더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한 배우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만나도 결국엔 비교와 과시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차라리 혼자가 낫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반갑게 시작했던 대화가 점점 자식 자랑, 재산 이야기 또는 누군가를 평가하는 대화로 이어진 적 말입니다. 이런 대화 속에서 느껴지는 피로감은 점점 더 커지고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 친구들과의 관계를 끊으면 과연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리고 친구가 없어도 잘 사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째, 혼자만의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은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에너지 소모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 60대 중반의 한 남성은 젊은 시절 친구들과의 활발한 모임을 즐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모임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만나면 좋긴 한데 끝나고 나면 이상하게 지쳐 있더라고요. 결국 그는 친구들과의 모임을 줄이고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근처 공원을 걸으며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새소리와 바람 소리를 듣는 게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느낌이었어요. 라고 그는 말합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는 혼자만의 시간이 오히려 저를 더 활기차게 만들었어요. 예전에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저를 지치게 했는데 이제는 제 스스로 에너지를 채우는 법을 알게 됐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습니다. 가볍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이는 그가 표현하지 못했던 감정들을 캔버스에 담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릴 때마다 제 안의 목소리를 듣는 기분이 들어요. 과거의 스트레스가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에너지를 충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산책, 취미 생활 또는 조용히 명상을 하는 시간을 통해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의 피로를 자연스럽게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더 깊은 자기 성찰의 시간이 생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평소에 무심코 지나쳤던 내 삶의 방향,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죠. 한 60대 여성은 친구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홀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여행지에서 새로운 것들을 보고 느끼며 오랜만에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혼자 여행하면서 비로소 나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됐어요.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였죠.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녀는 여행 중에 자신이 평소 얼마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의존하며 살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매 순간 누군가의 인정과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애썼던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이제는 그런 틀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그녀는 새로운 목표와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그 여행에서 만난 낯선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깨닫고 큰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그녀는 일상의 소중함을 더 크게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전에는 채우지 못했던 빈 공간을 내 스스로 채우는 법을 배웠죠. 여러분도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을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가벼운 산책이나 새로운 취미를 통해 혹은 짧은 여행을 떠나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것은 단순히 외로움을 넘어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셋째, 인간관계의 허상을 깨닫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친구가 많을수록 더 행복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70대 초반의 한 남성은 친구들과의 모임에 꾸준히 참석했지만 정작 그 관계에서 얻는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친구가 많다고 해서 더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더 얽히고 문제가 많아졌어요. 라고 말하며 그동안 느꼈던 불편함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친구들과의 모임이 즐겁고 활력을 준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임이 점점 의무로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서로 간의 자랑과 비교가 많아지면서 대화는 점점 얕아졌고 진심 어린 소통은 사라져갔습니다. 그는 모임에 갈 때마다 피곤함만 더 커졌어요. 결국 제 자신이 그 안에서 고립된 기분이 들었죠. 라고 회상합니다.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많은 친구가 아닙니다. 한두 명의 진정한 관계 또는 혼자서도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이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한 예로 그는 친구들과의 모임 대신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취미였던 낚시를 다시 시작하며 자연 속에서의 고요함을 만끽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명확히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친구와의 얕은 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몇몇 관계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이제는 소수의 진정성 있는 관계만 유지하면서 제 삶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게 진정한 평화를 주는 것은 이제 이런 깊이 있는 시간들이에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관계에 얽매이기보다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만의 평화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넷째, 진정한 행복의 기준을 찾게 됩니다. 친구가 없다고 해서 외롭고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행복은 나 자신에게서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는 친구 관계에 크게 의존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남의 평가나 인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한 60대 여성은 항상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그녀는 가족을 위해 집안일과 손주 돌봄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고 친구들의 부탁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공허할까? 그녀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에서 행복을 찾으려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주 꽃꽂이를 배우며 창의적인 에너지를 발산했고 산책을 하며 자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일기를 쓰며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행복은 내 안에서 찾아야 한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행복을 의존하지 않아요. 이제 그녀는 친구와 가족들에게 필요한 만큼 도움을 주되 자신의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다. 그녀는 저를 먼저 돌보니 오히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나아졌어요. 제 에너지가 채워지니 자연스럽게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되더라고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변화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데서 오는 자유와 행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에게 시간을 내어주고 있나요? 그 관계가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채워주나요? 아니면 오히려 빼앗고 있나요? 이제는 자신에게 더 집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관계 속에서 소모된 에너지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스스로의 내면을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은 우리에게 평온함과 새로운 활력을 선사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행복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행복을 찾기 위해 먼 곳을 헤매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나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할지도 모릅니다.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삶의 방향성을 다시금 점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조용히 책을 읽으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거나 아니면 단순히 산책을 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속의 빈 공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진정한 행복의 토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여러분이 누군가와 맺고 있는 관계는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있나요? 아니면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나요? 한 걸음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더 많은 시간을 내어주는 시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나를 이해하며 나만의 속도와 방식을 찾는 과정은 결국 여러분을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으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 속 관계와 행복에 대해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